사도행전 15장 37절에서 39절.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위대한 사도 바울이 사역 중에 심하게 다투었다는 좀 특별한 부분입니다. 사도 바울을 키워준 바나바는 처음에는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마가를 추천하게 되고 마가를 동행시켰습니다. 참고로 이 마가는 성령님이 초대교회에 임하시던 때에 그 다락방의 주인공입니다. 젊고 좋은 집안이었는지 120명이 함께 모일 수 있는 큰 기도방을 갖춘 집에서 살았습니다. 여하간 바나바의 후원에 힘입어 사도 바울과 같이 전도여행을 떠났지만 곱게 자란 마가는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 고생이 심했던 모양입니다. 결국 중도에 탈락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여정에서 바나바가 다시 마가를 데리고 가자고 했을 때 바울은 강하게 반대합니다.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우리의 대열에서 이탈하여 떠난 자를 데리고 갈 수 없다라고 완강했습니다. 그러나 바나바는 끝까지 마가를 두둔하며 그래도 잘 타일려서 일꾼으로 키우면 좋은 일꾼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서로의 주장을 하다가 심하게 다투고 결국은 갈라져 버렸습니다. 바울은 실라와 한 팀을 이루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마가와 한 팀을 이룹니다. 하나님은 사람 간의 다른 성격 때문에 일어난 다툼을 새로운 분립의 기회로 삼으셨습니다. 위로자 바나바의 아름다운 성품이 그대로 쓰임받았습니다. 패배자 마가, 제 고집대로 하고자 하는 젊은이 마가, 곱게 자란 탓에 어려움을 참지 못하고 포기하는 마가를 불러서 다시 위로하고 세워줍니다. 그리고 함께 전도 여행을 하면서 많은 신앙과 삶을 보여줍니다. 바나바, 정말 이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불쑥불쑥 즉흥적으로 튀어나오는 격한 말들, 상처되는 말을 많이 했던 나를 돌아봅니다.
이제 사람을 세워주는 삶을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